안녕하세요. 오늘은 역경 속에서 성장하도록 이끄는 고전 명언들을 통해 위기 극복의 지혜를 얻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명언입니다. 고통은 인간을 강하게 만든다. 에픽테토스의 말처럼 고통은 우리를 강하게 합니다. 고통 속에서 우리는 단단해지고 어떤 어려움에도 용감하게 맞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넘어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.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다. 단테의 말처럼 실패는 성장의 기회입니다. 좌절 속에서 배우고 다시 일어서는 의지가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어둠 속에서 별을 보라. 헬렌 켈러의 이 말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는 격려입니다. 역경 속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위대한 성장을 이루세요.